키보드 존나 갈기고 있네.
야야야야. 나가 이 양반아.
너희가 먼저 가.
아, 이거 졸라 이상해 걔가 왜 이래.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내 가만히.
오빠 2대2로 합시다. 상심씨 뭐 하세요?
아니,
네, 제가 초대할게요.
네, 초대 뿌리세요.
아, 잡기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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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네, 초대.
나 어딨어? 나 어딨어? 내가 왜 안 보여? 아, 저기 있구나.
아니 콩도 두 명밖에 없잖아. 저 두 명 다 고쳐봐.
잡아!
뭐해?
아, 우리 저 어딨어?
자폭해, 자폭해!
Q 눌러. Enemy wave 잡아.
아이, 날 밀지 마! 나를 밀지 마! 누구야, 이거 누구야, 이거?
자폭해, 자폭해!
이 아줌마 누구야, 이거?
뭐야, 왜 자꾸, 왜
누구야?
아, 잡았어.
팀킬하세요, 유나님?
콩쭈마 누구냐고? 콩쭈마 누구야, 이거? 누구야, 누가 우리 팀이야?
뭐 하는 거야?
Q를 누르면 누가 누구야?
Q 눌러봐. Enemy wave 있잖아. 잡으라고.
Enemy wave 있네, enemy wave. 오케이, 두 마리 저거.
야, 끌고 왔어, 끌고 왔어. 내가 끌고 왔어.
네. 아, 나이스, 나이스!
야, 얘, 야, 잡아, 얘,
같이 죽었다.
갑니다.
기본 맞춰, 기본 맞춰.
enemy 잡아, enemy
같이 죽여 그냥.
떨어뜨려, 떨어뜨려, 떨어뜨려.
잡아.
아, 나 죽는데. 아, 나 죽는데.
아니 자폭하면 좋아.
이렇게 살아나냐?
자폭할게, 내가 자폭할게. 일로 와, 이 아줌마야.
같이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아줌마,
어, 뭐야?
살았어.
아줌마, 이 아줌마야.
개잘해.
다 살았다, 오케이.
야!
다 살렸어,
이겼어!
<laughs>
내가. 내가 다 살렸어.
퍼플 때 51초 만에 깼어.
나이스!
2단계다.
머리, 나 노랑머리입니다.
나는
개인전입니다.
어 그래?
자, 제가 우리 2대2 느낌으로
아, 개인전이야?
들어서 봐.
가자.
이렇게 드는 거야.
아, 떨어져 임마.
이렇게 들어, 이렇게 들어서. 그래서, 야, 씨, 왜 이렇게 못해?
아, 뭐야, 뭐야, 왜 떨어져?
왜 이렇게 못해, 다.
아, 이거 왜 떨어져?
<laughs>
아니, 뭐, 난 뭐 했다고 잡혀, 이게.
떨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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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나도 같이 잡았는데.
떨어져. 당신이 떨어져.
어, 죽었다. 네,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당신이 떨어져.
오케이.
당신이 떨어져. 딱 들어간다!
아니, 잡기로 그렇게 들어져요? 잡기만으로도?
네, 잡기로 들어주면 돼요.
근데 잡기 어떻게 풀어요, 그러면?
제동아, 2대2 느낌으로 가자. 2대2 느낌.
이거 그냥 가만히 있으면 알아서 죽는 거 아니야, 저기?
제동아, 2대2 느낌으로 가자. 제동아, 2대2. 아, 씨발, 다불이야. 2대2 느낌으로 가자고! 성규야, 2대2 작전으로 가자. 어때?
오케이, 오케이, 좋아.
2대2 작전으로 가자. 아니, 성규야, 우리 2대2 작전으로 가자니까?
아씨! 아 이게 안 올라가.
성규야! 아, 성규야, 성규야, 성규야. 성규야, 2대2 작전으로 가자고. 우리끼리 싸울 필요 없어.
좋아.
와이 내지 마.
좋아. 아, 뭐야!
떨어져. 어, 멍청한 놈.
아, 이게 뭐야, 이게. 아니, 피가 너무 이상해.
멍청한 놈.
저분은 저기서 뭐 하고 있어, 저거. 뭐 하세요, 상원님?
아, 뭐야.
<laughs> 뭐 하세요, 성규님? 성규님 뭐 하세요?
저 지금 나 수영하고 있는데? 뭐야? 나 떨어졌어, 뭐야? 어?
씨.
어!
이걸 산다고?
야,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아! 다시 일어나! 다시 일어나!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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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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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살려줘.
무서워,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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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잡아.
살았어.
잡아.
살았어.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와, 뭐야, 살았어.
살았어, 뭐야.
와, 와, 씨, 생존력
아, 물에 빠져도 안 죽네.
포기하지 마, 일어나, 일어나, 또 살아라, 또 살아라, 일어나.
봐.
야야야, 죽는다, 죽는다.
안돼, 수영해, 계속,
생존력 보소.
죽는다.
와.
계속, 계속 살아라, 수영해, 이
아니, 씨, 안 죽어.
아, 씨.
새끼야.
나이스.
아니, 이거는 그냥 컨트롤 누가.
하면 안 되나? 펀치로 하면 돼. 펀치로 날리면 돼.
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아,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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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힘이 왜 이렇게 세?
펀치로 날리면 되네. <clears throat> 응, 응.
펀치로 날린다고? 잡은 다음에?
와, 씨!
뭐야?
아,
나이스! 1등! 다가 던지는 거 어떻게 하는 거야?
박치기가 뛰어야 돼요.
펀치, 펀치, 펀치키.
아, 의경패. 의경패, 씨, 의경패, 의경 일로 와.
의경패, 의경패!
의경패.
아, 야, 내가 1대1 할게. 거기 1대1 하고 있어봐. 이 새끼
의경패, 의경패.
던지라고?
어디 진짜. 뭐 되나, 아마. 뭐 되나?
뭐 되나?
의경패, 뭐 되나?
의경 무시하나?
되나?
응.
되나? 되나, 뭐.
와,
되나?
일로 와봐.
씨, 뭐야, 이거.
되나? 돈가스 뭐 받나? 돈가스 뭐 받나? 되나?
지금 왜 이렇게 왔다 갔다 거려?
뭐 되나? 뭐 되나?
아.
뭐 되나? 와, 왜 왔어? 레슬링 선수 누구야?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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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렇게 던져.
야, 이거 던져, 던져.
던져, 던져, 이 새끼 던져.
아, 뛰어, 뛰어.
<laughs> 와, 이거 벼랑 끝이다, 제대로.
아,
와, 씨.
아,
뒤질 뻔했네.
떨어질 뻔했어. 와, 뭐야?
아, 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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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
야,
야!
확실히 해본 사람이 다네.
아니, 나,
다음 누구야? 다음 누군가?
아야, 난 없어.
아니, 잡기 푸는 거
의경,
난 죽었어, 난 죽었어.
없어?
의경, 의경.
아니, 잡기 푸는 거 없냐고요.
스페이스바 하면 돼요.
스페이스바 누르면 풀어요?
응, 응.
제동이 잡자, 제동이 잡자, 제동이 잡자, 제동이 잡자.
의경 일로 와, 의경 일로 와, 의경 일로 와.
제동아, 잠깐만. 2대1 가야 됐어. 2대1, 2대1 가야 돼.
내 박치기 받아라!
아니, 제동아, 2대1 가야 된다니까, 진짜로.
야, 안 보여. 야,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아씨, 나 혼자 쇼하다가 떨어졌어.
나이스.
이러고 또 그냥 들어오고 되겠네.
아, 씨.
아, 제동아! 이러지 마, 진짜로.
아, 스페이스바 누르면 풀리네, 저렇게.
저기 공룡 하나 숨어있는 것 같다.
<laughs>
아, 뭐야. 여기 왜 떨어져?
죽여야겠다. 갑니다, 제동님. <laughs> 제동님 그냥 편하게 가십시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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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나나.
아,
아, 빨리 와서 닭을 놔, 이 양반.
아, 뛰었어.
응.
닭을 놔, 이 양반아.
그냥 편하게
빨리 게임 끝나게.
제동 일로 와라.
가십시오.
제동 일로 와라. 제동 일로 와라.
<laughs> 일로 던지죠?
놀다 일로 와라.
야, 둘.
놀다 던져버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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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던져요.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야, 까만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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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만색.
일로 와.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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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아, 못 던졌어.
아유.
Nice, nice, nice.
아, 씨. 아.
제동아, 일로 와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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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제동이부터 던져. 아, 제동이부터 던져.
던져, 던져.
아, 나 제동 잡고 있잖아. 제동이부터 던져.
던져.
<laughs>
던져. 야,
제동이부터 던져.
아, 오케이, 오케이. 제동님부터? 오케이, 오케이.
야, 양쪽으로 잡아. 던져.
잡았어, 잡았어.
둘이 잡으면은 못 푸나?
잡았어. 으악! 뭐야, 너 떨어질 뻔했는데?
제동이부터 확실하게 해, 확실하게.
아, 안 떨어지네. 아. 잠깐만. <laughs> 이게 뭐야?
일산이 형.
이거 뭐야? 혼자 달리기.
개웃기네. 진짜 떨어졌네. 진짜 떨어져. 던져, 던져.
박성균은 게임 안 하냐, 박성균은?
으아!
어?
아니, 게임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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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튕겼어. 튕겼어.
극혐이야. 내 캐릭터 약한가 봐.
응.
하긴 공룡이랑 레슬링 선수랑 의경을 어떻게 이겨. 나는 그냥 일반인.
아, 어떻게 던져 이거. 아.
와. 와, 이거 죽겠는데, 둘 다?
야야야야, 잡았다.
<laughs>
아, 뭐야? 아니, 어떻게 던지지?
와. 그거 펀치하면 던져지던데요?
발차기 해봐요, 발차기.
나도 가끔.
일단 잡는 건 알지? 아, 알고 있네.
아!
아!
아, 둘 다 떨어졌다.
아이고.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와.
잡는 게 이거고.
와.
착 공격.
어! 어!
생존의 김윤환! 생존의 김윤환!
<laughs>
아! 살았다! 살았다! 아직 살았어!
나이스!
아.
내가 이겼다!
와, 뭐야.
내가 이겼다!
와, 뭐야.
밑에 붙어있어!
여기 왜 이긴 거야?
나 붙어있어! 밑에 붙어있어!
아, 붙어 있어요?
어!
붙어있다고요?
붙어있어, 붙어있어. 이겼다, 이겼다.
당신 존나.
아, 밥 왔어. 나 밥 먹어야 돼. 아, 씨.
<clears throat> 뭐 시키셨어요?
누가?
뭐 시켰어요?
일로 와! 나가!
와!
이 살았는데?
이겼다!
와!
이거 아닌가?
나이스!
왜 이겼어?
와, 뭐야. 아니, 아니, 뭐야, 붙어 있었어!
야! 붙어있었어! 와! 박사기 존나 강하다가!
와, 붙어 있었어.
이런 게 좋아라.
잡았습니다. <laughs> 제동이 형 패요. 우리 초록색이야.
내가 성균이부터 조집시다.
상호 패.
유나 성균이 개꽁이야.
오케이! 그럼 내가 여기 막 잡고 있을게.
성균이 개꽁이야.
바로 성게 던져.
성균이 개꽁이야.
성게 존나 못해.
던져, 던져.
사람 아니야.
제가 성균이 맡을게요. 제가 성균이 맡을게요.
짐승이야. 성게 던져. 대머리 독수리 던져.
짐승이야.
내가 갖다 던지면 돼.
돌짐승이야, 돌짐승이야.
두드려 패, 두드려 패, 성균아, 두드려 패.
못해, 못해.
패고 있어, 패고 있어. 야, 어떻게 나,
떨어뜨렸어, 떨어뜨렸어, 떨어뜨렸어.
역시!
아니, 나는 왜 안 풀려?
알았어!
제동님 때려! 제동님 해!
아니,
제동님 해!
새끼들!
다 그래, 다 그래, 다 그래, 다 그래.
스페이스바로 풀린다며. 왜 안 풀리냐고, 씨.
다 그래, 다 그래, 다 그래.
일단은 그 펀칭으로 기절시켜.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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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 들어요.
펀칭으로 기절. 됐다. 잡아.
유나님 들어요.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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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유나님 저 죽였어.
뭐 하세요?
아, 이게 어떻게 던지는 거지?
스페이스바 눌러 계속.
아, 씨, 어렵다.
제가 처리할게요.
MT 누르면 안 던져져요?
해주세요.
M이 아니야. MK 바꿨어.
날 놔줘, 날 놔줘.
M 그거 킥이야, 킥. M은 원래
들었어.
left shift였는데. 아, 뭐야?
들었어! 이겼어, 이겼어.
예!
<laughs> 이야.
존나 잘한다. 혹시 레슬러 하실 생각 없어요?
<laughs> 네?
기가 막힌데요?
생각해볼게요. 아, 마인드부터 조져, 마인드부터 조져.
들어와, 들어와. 김윤환 들어와, 김윤환 들어와.
인터마인드 잡고 2대1로 가자. 그게 정도긴 하다. 내가 잡을게요.
1대1로 가, 1대1로 가.
아, 이거.
네, 네. 아, 야, 잠시만. 조졌다.
나이스, 나이스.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줬어요.
성윤아!
저 어떻게 던져?
죽었어요.
Nice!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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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Nice!
잡았다, 오케이. 제동이 형 이거야. 제동이 형 이렇게 막아.
아!
<laughs>
제동이 형 이게 우리 전술이에요, 우리 전술.
완벽히 들었는데 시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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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1대1로 개인전으로 가.
아, 못 떨어졌으면 다 나대키.
뭐야?
왜 반정 두 개를 붙여?
이거 그거 알죠? 상원형님 가만히 있으면 이기는 거.
아, 잘하는 사람 영상 보면 개지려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죽었어요, 유나님.
아, 죽었어요?
네, 아씨.
뭐야 이거 춤추는.
저도요.
<laughs> 아니, 유나님.
아! 아!
아니,
<laughs> 나이스, 죽였다.
아! 아!
<laughs>
진짜 죽었어! 씨.
아니, 유나님.
나 넘어간다, 성균아. 절로 못 넘어가지?
아니, 이거 우리 둘 다 죽었는데 왜 안 끝나?
절로 못 넘어가요?
우리 둘 다 죽었는데 왜 안 끝나? 예!
뭐야? 아, 표지가.
근데 엎드리면서 떨어졌어. 엎드리면서 떨어졌어.
아.
일로와 이 대머리 독수리.
Nice! Nice!
아, 씨발!
<laughs>
대머리 독수리 이 새끼.
Nice, nice, nice. 이겼다, 이겼다.
아.
게이드,
유난히 형도
아, 씨.
게이드.
어지간하다.
유나님 거기 조심. 아, 유나님.
살아가 있을게. 빨리 자꾸게. 살아 있을게.
<laughs>
나 빨리 죽어.
버텨만 있으세요.
빨리.
버텨만
빨리 가.
누가
있으세요.
죽어.
쓰고 있는데?
살아있으니까 나는.
버텨만 있으세요.
아, 소파님 200개 스포 고맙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버텨만 있으세요.
감사합니다.
버텨만 있으세요.
난 살아있어. 난 살아있어.
아, 죽었어.
난 살아있어.
자폭했어요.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응, 안 죽었어.
걸려있어. 매달려있어. <laughs> 매달렸어. 버텨만 있어.
몇 대 몇이에요, 저? 상황이 뒤였어요?
버텨만 있어. 버텨만 있어.
야!
버텨만 있어. 버텨만 있어.
야, 이거. 야, 나 안 죽었어.
힘 빠진다, 힘 빠진다, 힘 빠진다.
야!
붙어있어. 아, 뭐야. 왜 죽었어? 왜 죽었어요?
이게 힘 빠져서 떨어져요, 힘 빠져서.
오케이!
이겼다!
떨어져야 돼.
그 양반아 일로 와.
아, 알겠다.
떨어졌어. 씨.
대충 느낌 알겠다. 던졌어?
<laughs> 뭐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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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아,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야!
뭐야, 이거.
야, 뭐야! 야!
<laughs> 자꾸 놓지 마.
야! 야, 혼자 죽일 수 없다!
자꾸 놓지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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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졌는데, 이거?
아, 자폭했어, 자폭했어, 성균아, 자폭했어.
자폭했어요.
이거 이득이야.
자폭했어요.
성균아, 자폭했어.
자폭했어요. 유나님, 제가 자폭했어요.
1대1이야, 1대1, 1대1.
아, 괜찮아.
이득이야.
내가 이 대머리 독수리한테 지겠어.
개이득이야. 개이득이야.
일로 와봐, 이 대머리 독수리.
개이득이야. 개이득이야.
일로 와봐, 이 대머리 독수리 들어가지고 다. 이 새끼 힘 좀 있는데?
<laughs> 야, 또, 야,
<laughs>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선풍기 돌아간다, 선풍기 돌아간다. 잡아, 잡아. 성균아, 아무거나 잡아.
돌아간다.
아무거나 잡아.
<laughs> 일로 와, 이 대머리 독수리.
놔, 이 양반아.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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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고.
웅진님 손이나 잡아, 이 양반아. 남의 손 잡지 말고.
아씨. 이거 무슨 일이야.
나이스, 잡아, 잡아, nice, nice, nice.
아, 네! 잠깐만,
버티십시오. 버티십시오.
이 노인네 힘 보소.
던지기가 어떻게 하는 거야? 여기서 뭐 누르는 거야? 오케이!
잡아, 잡아, 아무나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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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 제발. 제발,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나 떨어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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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졌어. 아, 나 떨어졌어. 아, 떨어졌어, 떨어졌어.
전지가 들은 상태에서 누르고 있는 거 다 키면 다 뛰면 근데 제자리에 이렇게
아, 까비 왜 안 끝나지? 뭐야, 왜 안.
아, 떨어졌어, 떨어졌어.
떨어져. 그렇게 하면.
아, 떨어졌어.
성준님 그냥 내려가요. 이거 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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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아, 제발. 버텨! 버텨! 버텨!
아, 씨.
나이스!
어떻게 되는 거야? 어떻게 돼 있는 거야, 저기 안에?
나이스!
아! 존나 단순하다, 이거.
아, 괴물이랑 같은 대륙이야.
건너와. 옆으로 건너와.
아, 왜 한 대 맞고 쓰러지냐고!
<laughs> 뭐야.
어, 뭐야?
유나님 아직 살아있어요, 성규님.
아니야, 죽었어요. 저 죽었어요.
살아있어요. 살아있어.
아니야, 저 죽었어요.
밖에 뒷공문이에요.
아니야, 죽었어요.
야, 밑에 살아있다!
곧 죽거든요? 곧 죽거든요?
야, 표지판!
표지판만 피하면 돼, 표지판만 피하면 돼. 엎드려 있어요, 성규님. 계속 그렇게.
아이, 그럼.
계속 엎드려.
아이, 그럼. <laughs> 아니, 힘이란 게 있어,
아, 나이스.
아, 존나 웃기네.
힘이라는 게.